안녕하세요. 정확한 할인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신차데스크입니다. 오늘은 BMW 미니 6월 최대 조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같은 경우 할인 변동이 크지 않은 브랜드지만 현재 분기 마감 기간이기 때문에 할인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에 더해 추가적인 할인도 가능한데요. 바로 재구매 할인입니다. 재구매 할인은 cc별로 차이가 있으며 1500cc는 차량가의 1%, 2000cc는 차량가의 3%를 받으실 수 있고 고성능 라인 같은 경우 차량가의 5%, 전기차는 4%로 굉장히 높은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미니를 구매한 이력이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실 때 꼭 말씀해 주시고 추가적인 할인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아쉽게도 현재 트레이드인 조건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차량을 구매하실 때 보통 할부금융을 많이 이용하시는데 미니 같은 경우 현재 저금리 상품이 있습니다. 선납금 30%를 넣었을 때 36개월 0.9%의 금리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23년형에만 가능합니다. 48개월은 1.9% 가능하다고 하네요. 아쉽게도 60개월은 현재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지금 금리가 높은 시장에서 이 정도 저금리 상품이라면 엄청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들며 23년식 재고가 남아있는 모델은 저금리 조건으로 빠르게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24년식도 저금리가 존재하긴 하지만 3.99%로 다소 아쉬운 느낌입니다. 이 정도 금리도 적은 건 아니지만 23년식보다는 많이 높기 때문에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더보기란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과 꼼꼼한 비교 견적으로 안내에 도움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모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델은 미니 해치백 3도어입니다. 3도어 모델 같은 경우 두 가지로 구분되는데요. 바로 고성능 모델과 일반 모델, 그리고 23년식과 24년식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24년식은 재고가 많지만 현재 다소 아쉬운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으며 23년식은 할인율이 당연히 더 좋습니다. 하지만 재고가 많지 않고 미니 브랜드 특성상 24년식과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꼭 23년식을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JCW 고성능 모델 같은 경우 이번 달 조건이 굉장히 좋네요. 다음은 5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5도어도 마찬가지로 24년식은 할인율이 낮고 23년식은 할인율이 높네요. 재고가 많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선점하시는 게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클럽맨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럽맨 같은 경우 조건이 올라가서 좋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 아쉽게도 재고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빠르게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 클럽맨 24년식은 할인율이 거의 없습니다. 모델별로 100만원 할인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은 컨트리맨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리맨은 현재 재고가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재 할인율도 좋고 재고도 넉넉하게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시다가 여유롭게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으로 보이며 반대로 24년식은 현재 재고가 많기 때문에 23년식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컨버터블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버터블 모델은 워낙 재고가 소량 있는 모델인데요. 현재 재고가 소량임에도 불구하고 할인이 있습니다. 제휴사 할인은 좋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전기차 라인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휴사 할인은 굉장히 좋지만 현금 할인은 거의 없습니다. 제휴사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이 정도 할인이라면 나쁘지 않은 할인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이렇게 BMW 미니 6월 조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니는 조건이 많이 변동되지 않은 브랜드지만 이렇게 간혹 할인율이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분기 마감, 연말 마감 타이밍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이번 분기 마감 주력 차종은 고성능 모델과 23년식 모델들이 될 것 같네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저희는 더 정확한 자동차 조건과 할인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상 신차데스크였습니다.